찬송을 부르세요. 찬송을 부르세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찬송을 부르세요.
이곳은 주문진 아들 바위입니다.
여기는 주문진 코끼리 바위입니다. 코끼리 모양으로 바위가 생겼습니다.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할렐루야.
이곳은 주문진 소돌 해변입니다.
할렐루야.
속초 영랑호수 윗길입니다. 진짜 환상입니다.
감사 감사 예수, 감사 감사 예수, 감사 감사 예수 내 맘에. 감사 감사 예수, 감사 감사 예수, 감사 감사 예수 내 맘에. 할렐루야. 재밌게 구경하셨어요? 네. 까지 오래 걸려요? 잘했어요. 저희도 이제 와서 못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수 나의 기쁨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멘.
오늘은 현충일입니다. 그래서 이 동해 바다로 많은 분들이 관광을 오셨어요. 그래서 가는 곳마다 관광객들로 넘쳐납니다. 피켓 메고 전도하기 너무 좋은 공휴일입니다. 오늘 이 공휴일 피켓 전도 전국 투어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수 믿으세요.
아멘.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교회에서 출발한 지 6시간 반 만에 입암리 막국수에 도착했습니다. 할렐루야, 화이팅! 2시 전에 들어왔습니다. 2시부터는 브레이크 타임입니다. 이것이 입암리 막국수. 이거 이제 입암리 그 맛있는 수육입니다.